민주공화국 찢재명 대한민국에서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오고 권력은 오로지 국민을 위해서 사용되어야 합니다.
도련님! 거기는 찍지 말아주세요. 찢재명 살아요. 찢재명 살아요.
옆에서 징글징글 울고 자빠졌었지.
누가 그럽니까? 난 그런 적 없어요.
하는 지금 와서 씨발년아.
누가 그런 소리를 했냐고요.
야, 씨발년아. 팔로 니, 니 친정 엄마 씨발년아. 니 뒷구멍 찢으면 좋겠니?
그걸 직설적으로 받아들이는 그 없는 철학, 철학적인 사상이 없는 동화 아빠랑 말하고 싶지 않아요.
도련님! 거기는 찍지 말아주세요.
팔로 니, 니 친정 엄마 씨발년아. 니 뒷구멍 찢으면 좋겠니?
거기는 찍지 말아주세요.
씨발년아. 니 뒷구멍 찢으면 좋겠니?
찍지 말아주세요.
뒷구멍 찢으면 좋겠니?
찍지 말아주세요.
찢으면 좋겠니?
찍지 말아주세요.
찢으면 좋겠니?
찍지 말아주세요.